형님, 이럴 때가 아닌데.
뭐 할 텐데 그럼 지금?
지금 형님 그거 알아? 문어 시즌 온 거 알아?
당연하지. 그 문어 때 우리 준비 많이 했잖아.
문어 때는 이미 없잖아. 15일에 들어오는데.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소문 들어보면은 김해 신신낚시에 그 문어애가 없나? 막 이런 소리도 많이 들린단 말이야.
문어 얘기 많습니다. 나는 또 약간 그런 거 싫어. 왕눈이 종류 너무 많잖아, 알지? 잘 안 무는 컬러도 너무 많아. 어차피 쓰는 것만 쓰더라고. 맛돌이만 갖다 놔야지. 근데 문어 얘기는 문어는 재미가 없어.
올해 문어는 포기하기로 했잖아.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왕눈 얘기는 알잖아요. 경쟁이 너무 치열해 진짜.
아니 어디 보면 100원짜리도 있던데.
뭐 190원, 200, 200 몇십 원 이게 손해보고 파는 거거든요, 그 집. 그래서 몇 개 개수 제한을 걸어놨더라고. 10개 정도 살 수 있게 해놨더라.
아 그래?
사면서 딴 거 같이 사시라고. 근데 그 마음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 진짜. 그래서 왕눈이는 내가 건들 수가 없어, 찬호야.
겁쟁이네.
겁쟁이가 아니라, 겁쟁이가 아니라. 뭐 원래 마진 본 게 어디 있습니까, 솔직히 내가. 근데 이렇게 할 때마다 조금 두려운데 왕눈이는 더 겁이 나. 내가 싸게 한다고 이게 손님들이 싸다고 느낄까 과연. 그런 겁이 너무 나는 거라.
약간 내가 그렇게 느낄 수 있게 구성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때까지 막 형님이 막 다 했잖아. 막 이거 고르고 저거 고르고 막 마진 생각하면서 많이 남가 먹으려고
왜냐면 아니야, 네가 골랐어. 뭘 맞지 생각하고. 진짜 왕눈이 얘기를 한번 하면 안 되겠냐라고 나한테 말을 했을 때
많이 했지. 안 받아들이더라고.
내가 안 들리는 척을 많이 했거든 사실. 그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 지금 왕눈이들 지금 그 손님들이 좋은 겁니다. 소비자분들 좋은 거지. 이거는 맞아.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이 좋아야 되는 거 맞지. 우리 사정입니다. 선의의 경쟁하는 건 우리 사정입니다.
와, 이번에 그거 좋은 것 같아.
소비자들이 막 싸게 사야지. 내가 손도 대지 마라 이 말이야 이번에.
손 대지 말고 말하지 말고. 진짜 내가 솔직히 낚시꾼 입장이고 소비자 입장이잖아. 소비자의 생각을 듣고 싶잖아 이게.
그렇지.
형광.
아 이거 잘 물지. 메인 칼라만 있지 지금.
진짜네. 뭐 고를 게 없는데.
그거는 독특한 수박이도 잘 봤네. 크롬 수박이 잘 없는 건데.
이거 좀 특이하네. 땡땡이 있어야 되잖아.
땡땡 있어야지. 금비.
따당이.
고추장 금비인데 그냥 금비도 있어요. 이게 우리 집에.
아 오케이.
고추장 금비네 이건 또.
고추장비.
그냥 은비도 있고 다 있지 뭐 우리 집에는.
옥수수에 요렇게는 너무 스탠다드해.
Simple of best란 말 못 들어봤나?
근데 아 약간 특이한 거 한 두세 개 요렇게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옛날에 요런 색이 있었단 말이야. 형 알지?
몰라, 잘 모르겠다.
내가 문어를 하는데 진짜 안 무는 거야. 약간 이 에메랄드 같은 이거 삼색 돼 있는 거 있잖아. 이걸 넣었는데 진짜 거짓말 바로 무는 거야. 이거는 무조건 있어야 돼. 그러면 요거랑 요 친구들이 좀 잘 되니까 요렇게 10개에 또 형님 요즘에 그게 유행이거든.
아.
들고 바로 낚시 갈 수 있는 그런 서비스. 그거는 이제 원래 원조가 김해 신신낚시란 말이야. 알잖아. 원조를 뺏길 거야.
아니 안 뺏기지. 원조 맛집 따라 하면 안 돼요 우리 이거.
<laughs> 통이 좀 적당한 게 있어야 되는데.
이거 알아? 이거 플라스틱이잖아요. 좀 약해 보이잖아 사람들이.
오!
끄떡 없습니다. 이거는 튼튼해. 야구 선수가 던지지 던지면 부사지지. 근데 이렇게 톡 하면 안 부사져.
아 진짜네.
진짜 안 부사져.
물 빠진 구멍도 있고. 내가 찾던 게 약간 이런 거거든. 이게 소비자 마음이거든 이게.
이게 애기뱅크라. 이름 애기뱅크야.
아, 딱 맞다.
은행이야 은행.
와, 근데 아, 좀 찝찝하지.
아니 안 찝찝한데.
하나 넣잖아. 이 줄이 조금 찝찝하지 않아 이게? 문어는 약간 이렇게 안 가잖아. 꽉꽉 채워서 가잖아. 저렴한 김에 이거 일단 다 채운 게 나을 것 같은데. 형님 어떻게 생각해?
이거를 70개를 아까 누가 채워가더라 손님이. 뱅크 또 저금을 해놔면 또 이자가 불어날 것 같은 그런 마음이야 약간 우리가.
<laughs> 문어로 이자가 불어날 수가 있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에 만약에 애기를 다 채웠잖아. 그럼 뭐 얼마가 나오지?
몰라 아까 거의 한 5만 몇천 원, 6만 원 가까이 나오더라고. 애기를 이만큼 다 채웠는데도 그밖에 안 나와 돈이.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이게 얼마인데 이게?
600원?
600원? 봐라.
제일 쌉니다. 우리 집 제일 쌉니다.
아, 그래?
진짜 내 자신은 우리 집 제일 쌉니다.
형님 그러면 요렇게라. 이거 3개.
이게 아까 12,600원이었나? 21개 12,600원.
12,600원. 32,200원에 이 튼튼한 우리 친구.
저금하면 문어로 이자를 준다는
은행 친구 25,000원.
은행이 25,000원.
57,200원. 할 말 없어 이게?
200원 빼야지.
약간 나는 솔직히 200원만 까도 나는 이제 돼.
그래.
점장님 이렇게 세팅을 하면 여기 애기가 꽉 차, 꽉 차. 점장님 배처럼 꽉 차.
와, 꽉 차네. 그만큼 꽉 차? 아직.
지금 제가 엄청난 노력을 해가지고 200원을 깎았어요.
근데 전혀 김해 신신낚시다운 가격이 아니에요.
그렇지. 김해 신신낚시 같은 금액은 아니라 이거지.
이렇지 않아 우리는.
이게 끝다리가 이상해. 내 진짜 나 200원만 할라 했거든. 근데 점장님이, 형님 점장님이 기분도 좀 살려주고 기 살려주고 해야 되잖아.
아까 말했잖아. 왕눈이 얘기는 조금 더 싼 집이 있다고.
맞아 맞아. 왕눈 애기 제일 싼 집이 한 200원 정도 하나 이게.
아니 그거는 진짜 진짜 10개밖에 못 살걸요. 보통 300 몇십 원씩 해.
그 맥스랑 100원 정도 차이 나는 거네 이게.
100원까지 차이 안 나. 50원, 50원.
50원 차이 난다 보면 우리 애기가 총 몇 개지 이게?
49개.
49개. 49개 곱하기 50원.
내가 50원, 50원, 50원 더 써.
2,500원.
57,000원에 2,500원.
57,000원에 2,500원.
이러면 진짜 더 싼 집 없다.
솔직히 형님, 내 솔직히 말해도 돼. 오늘 약간 내가 알아서 하기로 했으니까.
아니 알아서 해봐라.
내가 지금 소비자 입장이고 문어 입문을 해. 아니면 이제 문어를 잊었다가 금어기 해제되고 다시 시작하고 싶어.
이제 문어 시작하고 싶다.
아, 그 파이팅이잖아.
안 그러면 맨날 또 봉지에 몇 마리만 들고 가가지고 가서 막 이렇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 그런 분들.
맞지 형님? 형 마음 아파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진짜 깔끔하게. 어차피 문어 포기했잖아 형님.
문어는 원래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형님 문어 안 하기로 했는데 준비된 애기가 너무 많아. 이거 일단은 뭐 문어 시즌에 다 빼긴 빼야 될 거 아니야. 내년까지 갖고 갈 순 없잖아.
무슨 내년까지가 이 모자라서 자꾸 시켜야지.
이제는 시켜야지. 이걸 찍었으니까.
아니 찍기 전에도 자꾸 시킨 거야 원래.
그러면 형님 진짜 깔끔하게 내가 진짜 이번까지만 내가 좀 양심이 없을게. 통이랑 애기 꽉 다 채워가지고. 그럼 총 애기가 몇 개지? 70개인가?
79, 79.
그러면 이거 다 채워가지고 형님 나 이 뒤로는 뭐 안 할게.
약간의 그 왕눈이 약간 비싼 느낌 좀 있어. 비싸지 않습니다. 비싼 거 아닌데 내 느낌에 그냥 좀 찝찝해서 내가 얼만데 그래 얼만데 말도 안 하게 5만 원이라 하지 마라. 문어는 마진이 그래 안 되는 거다.
봐봐.
5만 원 이런 식으로 하지 마라.
이렇게 봐봐.
52,000원 정도 뭐 이 정도면 내가 뭐 선방 못 봐서 안 보여.
아니 봤어 봤어 형님. 할 거야.
공만 보이더라. 앞에 숫자는 오겠지 뭐.
형님이 사러 가도 살 것 같지 않아? 엄청 많이 살 것 같은데. 점장님 이제 잠시만 와보실래요? 잘 봐요. 자, 어때요? 이 가격이야. 막 이제 막 여자친구는 없지만 <laughs> 여자친구 또 애기랑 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해줘야지.
해줘야 되는데 엄청난 김해신신낚시에서 79짜리 통에 79 문어 애기를 약간, 야, 사랑이 싹 틀 것 같잖아요. 이 정도?
얼만데, 얼만데, 얼만데?
나는 솔직히 말 못하겠다. 점장님이 말해주세요.
이거 하면 내 생긴다. 이 가격이면 생긴다.
얼만데 공짜로 주는 거야?
아, 공짜 아니야.
공짜 아닌데 어떻게 생겨? 얼만데 5만원 맞지?
5만 원.
안 된다. 참. 죄송합니다. 아, 사과드리고. 내가 너무 마진을 생각한 것 같아 지금.
그러니까 난가 먹으려고 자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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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
어?
남지도 않아 어차피. 합시다 그거. 이거 할 건데 하면 이 통 색깔 랜덤입니다. 애기는 이제 이 구성은 이대로 색깔이 좀 바뀔 수도 있는 건 좀 이해해 주실 수 있나? 혹시나 색동하고 이거는 절대 빼지면 안 되고.
아, 고추장 색동 빠지면 안 되지.
근데 혹시나 이제 이런 애들은 이제 그냥 금비나 이런 그냥 금비나 얘는 혹시나 수박이나 뭐 이런 걸로 대체할 수 있으면 그 정도는 교환할 수 있지 않나 우리가.
아, 이 친구 재고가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내가 걱정한 게 그거야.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지만 혹시나 재고가 다 떨어질 수도 있고 이제 부족할 수 있는 부분을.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소비자 입장이잖아.
그래.
나 이해를 할게. 요 친구는 그대로 가줘야지.
이거는 이렇게 하지 말고 제 의견입니다. 이거는 이 금색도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 이 말이지.
아주 좀 매력적이야.
이거를 7개씩 해서 21개 했잖아. 그래 하지 말고 5개씩 골고루. 이건 다 잘 무는 색이니까 솔직히 5개씩 20개 하면 안 되겠냐 이 말이지.
아, 그러면 좀 구성이 좋아지네.
4개 색깔 다 넣어드리고 싶었어. 이 중에는 이제 하나가 더 들어가겠지. 이건 다 7개씩인데 한 놈은 뭐 8개 되거나 뭐 이런 게 있겠지.
그러면 그거는 이제 뭐 우리 또 사장님이랑 일하시는 직원분들 또 편의를 봐줘야 되니까.
아니, 편의가 아닙니다.
아, 이렇게 편의해.
아, 감사합니다. 아, 와, 이렇게 챙겨줄 줄 몰랐네요.
오케이. 그러니까 그 편하게 하니까 이게 그 편의비가 있잖아.
하지 마라.
얘가 이해를 해줬잖아. 형님 솔직히 알고 있잖아. 지금 막 진흙탕까지 갔어. 형님이 그냥 <laughs> 형님이 야, 멋있다. 근데 아까 점장님이 그 말을 했거든요. 내가 말한 게 아니에요.
너 맞아.
뭐 혹시나 이 막 까고 하는 게 이제 좀 힘들잖아. 이 쓰레기도 생기고.
너 힘들지. 생기지.
근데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 원하신다면 배송 요청사항에 까서 70개 다 끼워가지고 요렇게 보내드립니다 라고 이제 점장님이 말씀을 하시더라고.
했어.
만약에 자 100세트가 들어왔다 그러면 이 껍질 까는 걸 몇 번 해야 되는 줄 알아?
해줄게요.
7,000번 해야 돼.
아, 해도 돼요.
7,000번.
나는 해.
200세트 들어오면
14,000번이네.
14,000번 까야 되는데.
근데 약간 뭐 그냥 이대로 받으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 좀 귀찮고 하면은 까서 보내주세요 할 수도 있는데, 그럼 그거는 이제 점장님 책임져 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옵션을 두 개로 해놨까 가면 깐 49,000원, 안 깐 49,000원 이렇게 해놨습니다.
옵션을 두 개를 하지. 그렇지.
깐 안 깐 돈은 똑같습니다.
똑똑.
빨리 선택해야 된다. 100개 100개 할 겁니다.
오케이.
깐 100개 안 깐 100개.
<laughs> 선착순.
깐 100개 다 떨어지면 이제 없어.
<laughs> 알았어.
안 깐 100개로 가야 됩니다.
알았어.
근데 안 깐 거 구매하시는 분 혹시나 깐 거 150개 다 나가서 안 깐 걸 할 수 없이 구매했다. 그럼 배송 요청사항에 적으세요. 까주세요. 그냥 까주세요 적지 마. 그냥 편하게 까!
까!